Also, I want to...

No, this is the first time. Okay, so just to let you know, on your first bill, you will see a $19 start service fee. 8 dollars uh, We're also, uh, also going to need to run a soft credit check through Experience to determine if there will be a deposit required or not. Mm -hmm. And then the student that we can put the service in your name it would be Monday the 24th. Did you want to set that as your start date or did you have a future date? Oh, if Monday is good. Okay. And so, in order to continue, I'll need to have you provide your full social. Oh, I don't have a social yet. Okay, so if you don't have a social, then you'll actually need to make an appointment. You have to go to one of our service centers with your identification. Oh. And then there's also going to be a deposit required of $205. Oh. So, you mean I need to go the in person, right? Right. You would bring your ID. Number to call. Oh, okay. 어. 아니 양치질하다가 갑자기 전화 가와 가지고 오늘 아마존 배달 온대서 아뭐 배달 기사가 전화도 주나 이러고 해서 이랬는데 가스 신청한 거였어 깜짝 놀랐어 양치질 뱉고네네 <laughs> 네? 네. 가스 언제 시작한다고요 영어로 이 아침부터 힘들어죽겠다 그래서 요새 전화할 때 항상 녹음 버튼을 눌러요 왜냐면 잘못 알아들을 수도 있으니까 가스 리지스텔 하고. 이렇게 원 힘든가? 아니, 한국에서도 가스 전기 신청 안 해봤는데 미국에 와서 신청하다니아 저번 주 금요일에 시작을 했구나, 가스 서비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저번 주에 전화때 as soon as possible이라고 해가지고 금요일부터 시작이 됐네. 아니, 그러고, 이거 내가 아까 얘기했나? 우리 아침에, 그, 우리가 이제, 우리 집 문이 있고, 저쪽 바깥에 대문이 있는데, 그 대문 열쇠를 아직 안 받았거든요. 근데, 그 옆집 분께 들어보니까는, 얼마 전 도둑이 들어 가지고 CCTV도 달고 이제 밑에 1층에 계신 할아버지께서 저녁에 한 8시 지나면 문을 잠그고 아침에 한 7시 넘으면은 다시 그 문을 여는 거예요. 현관문 사람 지나가는 문을 그러고 이제 사람 지나가는 문을 그냥 원래 그냥 열수 있는 건데 자동차 지나가는 문 이제 게이트를 다 여는 열쇠를 아직 못 받았어요. 근데 우리 애들이 아침에 출근한다고 일어났는데 문이 닫혀 있고 우리는 아직 게이트 여는 열쇠가 없어. 출근해야 되는데 시간 안 되고 여기서 어떡하나 막 부동산에 전화해보고 집주인한테 전화해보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 옆집 분께서 이제 차를 타고 들어오는 거에 나갔다가 그래서 그문문 열었어 애들 겨우 출근하고 다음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내할일 네 하고 지금 굉장히 파란만장한 미국 삶 쉽지 않 애들은 막다 잘하던데 뭐가 잘 되고 뭐 이상하다 일단, 어쨌든, 가스도, 생각보다 우당탕탕이지만 잘 되고 있거든요? 가스도 신청했으니까, 다른 일 하러 가봅시다. 있었네? 아, 너 공연 같은 거 빨리 보고 싶었네. 아, 오늘은 저기 가서 전기 신청. 저 건물인데. 우와, 전기 끝났다. 아니, 근데 이렇게 빨리 끝날 거면 저 전화로 해주지. 소셜 없다고 직접 오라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정말. 그 페이먼트 정기는 두 달에 한번 내고, 뭔가 계산이 안 맞으면 어떡하지? 날짜가, 입국 날짜랑? 하, 너무 어렵다. 그러면 아, 이제 열쇠 복사하고, 오늘 다시 코리아타운 가야 되겠지? 뭔가 할게 많았던 것 같은데. 다 했나, 이제? 열쇠 복사. 마트 한번 갔다가. 오, 급하게 움직여볼게요. 여기 엄청 대도시 같다. 분명 우리 사는데 다 2층 건물인데. Thank you 나 유튜브 편집 한 시간 하고 응. 낮잠 자려는데 히터 아저씨와서한 시간 네. 반 <laughs> 유튜브 편집 한 시간 하고 히터 한 시간 반눈 따리고 <laughs> 낮잠 잤어.